안녕하세요. 그림 그리는 알베르 키입니다. 키위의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동안 건강하게 잘 지내셨는지요? 오랜만에 새롭게 그림 하나를 그려보려고 합니다. 그럼 이천이십 년 시월 십구일 서른일곱 번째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머리에서 해보지 않은 것, 새로운 것을 해야 한다는 사실을 알지만 좀처럼 행동을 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개인적으로 작은 일이라도 어떤 결핍이 없으면 절대로 새로운 행동을 계획하고 실행하지 못합니다. 여러 가지 결핍이 있겠지만 아마도 대부분 경제적인 결핍이 큰 비중을 차지할 것입니다. 상상할 수 없는 금액의 빚이 있거나 감당할 수 없는 수술비가 필요한 절박한 상황이 아니라면 한숨과 함께 금방 여러 가지 문제들을 잊어버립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나이가 많아서 혹은 재능이 없어서 무언가 더 하거나 새로 시작하기에는 불가능하다는 생각을 자주 하게 됩니다. 비교적 최근에 뇌의 가소성에 대한 내용을 접하게 되었는데요. 나이에 상관없이 새로운 경험과 새로운 정보에서 새로운 기억을 만들어 새로운 신경 경로가 자라난다는 연구 결과를 보았습니다. 어떤 분야든 새로운 학습을 시작하면 학습에 관련된 신경줄기가 생겨나고 하면 할수록 몇 살이 되었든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다는 말인데요. 일단 시작하기만 하면 된다는 말입니다. 조금은 용기를 가져볼 만하죠. 저도 몇 가지를 시작해보고 있는데 신경줄기가 얼마나 자랄지는 모르겠지만 물도 잘 주고 관리도 잘 해줘야 쑥쑥 자라나겠죠. 사람이 그릇이 크다 작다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예전에는 그릇에 대한 콤플렉스가 있었거든요. 나는 그릇이 작아서 훌륭한 사람은 되지 못할 거야. 어, 그릇이 작아서 그런 건 절대 못해. 그냥 그릇이 작아서 그래. 뭐 이런 말을 습관적으로 했는데 뭔가 목표를 수립하고 해나가기 위한 일들을 생각하니까 결국 귀찮아서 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태어난 순간부터 불과 어제까지도 저를 돌아보고 나니 저는 그릇이 정말 작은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것을 담을 수 없다고 생각했는데 그릇에 무언가 담지 않고 무언가 키워보려고 합니다.
그림이 완성되었습니다. 뇌의 가소성으로 성장하는 뇌의 신경줄기를 연상하면서 그림을 그려보았습니다. 어머니가 키우시는 금전나무가 있는데 그 작은 화분에서 잭과 콩나무 마냥 나무가 엄청나게 자라 천장까지 닿는 것을 보고 영감을 받아 이런 이미지를 구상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키운 무언가가 멋지게 성장한 것을 선보일 수 있는 날을 기대하면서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